테토녀와 에겐남. 테토녀와 에겐남이란 신조어가 유행이다. 남성적이고 주도적인 여성과 여성적이고 섬세한 남성을 각각 지칭한다. 단순히 성격을 묘사하는 용어라기엔 사회적으로 기대되는 성 역할에서 비껴나간 이들에게 일종의 꼬리표를 붙이는 느낌이다. 게다가 이성의 성호르몬이 과잉 분비되어 기대되는 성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는 뉘앙스를 담고 있지 않은가. 그런데 애초에 우리가 인식하는 성 역할이란 건 원래 유동적이다. 아프리카에 자생하는 점박이 하이에나 암컷은 원조 테토녀다. 암컷이 수컷보다 체격이 크고 무리에서의 지위도 높은 데다 사냥도 주로 무리의 고위 암컷이 수행한다. 그럼 하이에나 수컷은 뭘 할까? 수컷은 성체가 되면 태어난 무리를 떠나 다른 무리에 합류해야 하는데 낯선 무리에 받아들여지기 위해 갖은 아양을 떤다. 암컷 무리의 환심을 사서 겨우 기회를 얻으면 짝짓기를 하지만 무리에서의 서열은 갓 태어난 암컷보다도 낮다. 자연에서도 수컷이라고 무조건 남성다운 성 역할을 맡는 건 아니다. 다리 사이에 달린 고환의 존재가 그런 걸 정당화하지도 않는다. 그래서 생물학적 성과 구분되는 사회적 성 역할을 호명하기 위해 만들어진 게 젠더라는 표현이다. 몇 년간 한국 사회를 뜨겁게 달궜던 페미니즘의 이론적 토대다. 그런데 이런 유동적인 성 역할을 호르몬의 작용으로 좁혀버리고 성 역할을 배반하는 이들을 묘한 시선으로 바라본다는 건 젊은 층의 성 역할 인식이 되레 보수적으로 회귀하고 있는 징후 아닐까? 사회 주류를 일컫는 말은 만들어질 필요가 없다. 구분의 실익이 없어서다. 테토녀와 에겐남이 호명된다는 것 자체가 이들이 소수라는 방증인데 과거 몇 년간은 과도한 PC 괄호 정치적 올바름주의가 비주류 소수를 주류 문화에 강제로 이식하는 사례가 많았다. 자연스러운 성적 매력을 뽐내는 일 자체를 죄악시하기도 했다. 그런 피로감이 쌓여 호르몬 근본주의로 회귀했다고 하면 지나친 비약일까?
테토남 후배에게 물으니 그냥 그렇고 노는 걸 두고 무얼 그리 심각하게 따지냐고 한다. 내가 에겐남이라 너무 피곤하게 사는 건가 보다.